공동에 지금 하수도 작업을 왔습니다. 완전히 꽉 막혀 있는 상태였고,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201호인데 301호, 401호 같이 연결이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고 싱크대에 물이 넘치면은 원래 이 집만 막혔을 때는 쉽게 뚫을 수가 있는데 메인 배관이 막혀서 역류하는 상태입니다. 다른 층에서 썼을 때 물이 넘치기 때문에 메인 배관까지 작업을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, 이게 언제부터 그랬나요?
저희가 이사 오늘 왔어요. 3월 말이었는데 오늘 일단 물이 조금 많이 넘치는 걸 오늘 발견해가지고.
네.
네네네.
네, 기계 한 번만 돌려주세요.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하고 싱크대에 물을 틀어놓은 상태인데 물은 잘 내려가고 있는 편입니다. 이 망이 있어서 음식물 찌꺼기는 잘 안 내려가요. 거의 다 망에 걸리잖아요. 아주 작은 거 빼놓고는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프라이팬에 고기를 구우면은 어떻게 해요? 기름이 남죠. 네, 그걸 뜨거운 물로 아니면 설거지를 하면 기름이 내려가요. 그런 게 싱크대는 주로 그런 것들이 막히는 거고, 화장실 같은 경우에는 머리카락 이런 것 때문에 막혀요. 그래서 기름 하실 때 버리고 이렇게 설거지 하실 때 기름 같은 것은 화장지나 주방 티슈 있지 않습니까? 키친타올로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설거지를 해주면은 좋습니다. 근데 여기서만 잘할 필요는, 잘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. 2층 여기도 그렇지만 이 위층으로 301호, 401호도 같이 그런 식으로 설거지를 하셔야 돼요. 그래야지만 예방이 되는 거지, 이 집만 잘한다고 예방이 되는 건 아닙니다.